자, 백구십팔 쪽입니다. 필수예제 칠 번이고요. 어, 연립부등식인데요. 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뭐 최대값을 구하시오. 뭐 이런 거. 해를 갖지 않도록 또는 해를 갖도록 또는 정수해가 뭐 두 개, 세 개가 되도록 이러한 문제들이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등호의 위치입니다. 등호의 위치. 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건 괜히 복잡하게 나와 있는 거고, 제가 예를 들어서요. x가 뭐 삼보다는 작고 x가 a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아주 이걸 정리하면 어떤 이러한 x에 관한 형태로 해가 구해지겠죠. 여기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을 때 해가 없어야 돼, 해가 존재해야 돼. 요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 친구가 해가 없으려면 이 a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걸 따지는 거야. 그러면 처음에 얘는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됐어. 그치? 그리고 a가 뭐야, x가 a 이상이어야 되는데 해가 없어야 된대. 그럼 a가 이 짝에 있어야 되겠어? 이 짝에 있어야 되겠어? 일 번이니 이 번이니? 이 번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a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있어야지만 해가 없는 거죠. 공통의 부분이 없으니까. 그럼 여기까지 해놨으면 요 그림을 보고서 이제 a의 위치, a의 범위를 구하니까 a는 삼보다는 커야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서 등호를 넣어요, 넣어요, 안 넣어요를 다시 한번 thinking 하시라고요. 생각을 꼭 하셔요. 그래서 여기에 등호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를 봤으면 a에 여기가 삼이 등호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누가 삼이 되는 거죠? a가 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삼이 되는 거야. 보이니? 그러면 이거는 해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a가 삼이 되니까 여기다가 다시 한번 그려줄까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삼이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a가 삼이 되면은 a가 삼이 되는 거니까 요 모양이잖아. 여기 색칠하고 이렇게 가는 거야. 해가 있니 없니?
있어요.
어디가 있죠?
삼이요.
삼은 지금 이 연립부등식의 해를 얘기하는 거야. x가 삼보다는 작고 x가 삼 이상이야. 해 있어 없어?
있어요.
다시요. 자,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x를 찾는 거야. 근데 얘는 삼이 될 수 없고요. 얘는 삼이 될 수 있잖아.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이게 해 있니 없니 그럼? 해 없죠. 그거를 생각하셔야 된다고. 해가 없습니다. 이게 a가 삼이 되더라도 해가 없어요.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야. a의 범위가. 그거를 생각하셔야 된다고. 똑바로 앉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해가 존재해야 됩니다. 해가 존재해. 똑같은 문제를 풀 건데, 자, 삼보다 작다는 이미 하나 구해 놓으신 거고, 이거는.
그 다음에 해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A는 여기에서 이렇게 크다로 넘어가면은 해가 없잖아. 그래서 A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야지만 요 부분에 해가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그림을 보고서 아, A가 삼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따지시라고요. A가 삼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항상 뭐를 생각하라고? 등호를 한 번 더 생각하라고. 내가 여기다 등호를 넣어야 되나 안 넣어야 되냐를 생각하시라고요. 그러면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A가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A가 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치? 여기가 들어갔어. 그러면 A가 삼이 되는 거니까 지금 색칠은 A에 돼 있어. 부등호가 지금 여기에 붙어 있거든. 여기에. 등호가. 그래서 요렇게 된다 그러면 해가 존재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근데 해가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라고. 이해돼요? 어, 요, 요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 자, 이번에는요. 이 친구가 정수해가 뭐 세 개 존재해야 돼. 정수인 해가 세 개 존재해야 된다. 그러면 x가 삼보다 작고 x가 a 요렇게 되어 있을 때야. 그러면 삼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정수해가 세 개 존재해야 되니까 뭐가 존재해야 되니? 이랑 일이랑 영이 존재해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있을 텐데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해가 세 개 있어야 돼. 잘 들어. 그러면 얘는 안 되죠. 삼은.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가 돼야 되니까 아, 요렇게 a가 있어야 되네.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고서 아, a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는 확인이 됐어. 그 다음에 정수해가 세 개가 되도록 하려면 등호가 여기에 들어갈지 여기에 들어갈지를 따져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 들어간다고 치자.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색칠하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정수해가 몇 개야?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라고. 요런 걸 잡아내는 거야. 보자. 똑같은 문제인데요. 제가 이거를 등호의 위치만 한번 바꿔볼게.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 어, 오케이. 그냥 요렇게만 한번 놔볼게요. 등호를 없앴어. 그러면 얘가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될 때 A의 범위를 구할게요. 그러면 일단 얘는 무조건 나온 거니까 계산해서 삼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왔어. 그 다음에 해가 없어야 된다고? 그러면 요 A가 이 짝에 이렇게 있어야 되죠. 해가 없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아, A가 삼보다는 커야 되죠. 그치? 그럼 해가 없어. 근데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A가 삼이 되는 거죠. A가 삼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삼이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가능하죠. 이렇게 따져야 된다고. 정확하게 잘 봐주셔야 돼. 이번에는 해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삼보다는 작다야. 해가 존재하려면 여기에 A가 있어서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A가 삼보다는 작아야 돼. 같으면 존재하니 안 하니? 이게 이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등호가 들어올 수 없죠. 그 다음에 요 놈을 이제 정수해가 뭐 이거 마찬가지 이게 세 개라고 할게요. 좀 전처럼. 그러면 삼보다는 작아야 되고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인데 세 개 존재해야 되니까 아 이렇게 있어야 돼. 여기에 A가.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로 친 거 잘 보세요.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그러면 이 정수해가 세 개가 되려면 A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이어야 되는데 등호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만약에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치면 여기가 비어있어. 여기가 비어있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죠. 그럼 정수해 몇 개니? 두 개죠. 그러니까 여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와야지는, 그래야지만 세 개야. 요게 부등호의 등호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각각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외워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그럼 이번에 하나만 더 할게. 이제 이번에는 위에다가 등호를 집어넣었어요. 요 놈이 해가 없어야 됩니다. 해가 없어야 돼. 그러면 아 얘는 삼이, 이거 아까 했나? 안 했지? 삼이야 이렇게 이렇게 간 거고 해가 없, 아 해가 없어야 되니까 먼저 해가 없는 거 먼저 볼게. 그럼 A가 어디에 있어야 돼? 삼의 오른쪽에 요렇게 있어야 돼. 요렇게. 그러면 해가 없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A가 삼보다 크다가 된 거야. 맞죠? 근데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되니 안 되니를 따지라고. 그럼 여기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A가 삼이 되는 거죠. A가 삼이 되면 A가 삼이 돼. 이렇게 X가 삼이 되는 게 아니야. 왜냐면 여기 X 비어 있으니까. A가 삼이 됐어. 그럼 이거 해 없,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들어가도 되는 거야. 이 부분에서 좀들 많이 헷갈려들 한다고. 왜? 여기 삼 있으니까 여기도 삼이 있으면은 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A가 삼이 되는 거고요. 요 A가 삼이 되는 거니까 여기 등호 없기 때문에 X가 삼은 아니야. 그치? A가 삼이란 얘기야. 그 부분을 좀 잘 볼 줄 아셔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해가 존재해야 돼. 존재해야 돼. 그러면 삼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가 존재해야 되니까 A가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가 존재하는 거니까 아, A가 삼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삼보다 왼쪽에. 등호가 들어가면 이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거를 다시 볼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A가 삼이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는 삼이 있지만 여기에는 삼이 없으니까 해가 어때? A가 삼이 되면은 해가 어때요? 존재하니? 안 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갈 수 없는 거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정수가 세 개야. 마찬가지로. 그러면 삼 이하 이렇게 됐어. 이렇게 이야, 일이야, 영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이번에는요 삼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삼하고 이하고 일이 있어야 되니까 아, A가 여기 있어야 돼. 그래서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돼. 근데 A가 지금 요거잖아. 요거 요거 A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A인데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럼 만약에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요렇게 된 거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정수가 두 개밖에 없어. 근데 A가 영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잖아. A가 여기서 잘 봐. A가 영이 된다고 해가지고 영, 일, 이, 삼 해서 네 개가 되는 게 아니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A가 영이 된다고 해도 A가 영이 되면 X가 영이란 얘기는 아니거든. 그쵸? 그래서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등호의 위치를 결정하고 넣어야 되는지 빼야 되는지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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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그려가지고 생각을 하면서 하라고. 요런 문제 딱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 등호 들어가야 돼? 그러면 네 이러면 내가 인상 빡 쓰면 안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의 <laughs> 수업이 진행되면 안 된다고. 들어가야 돼? 아니요. 그 인상 빡 쓰면 들어가야 돼요. 이러고. 어차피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둘 중에 하나잖아. 그걸 갖다가 선생님 눈치 보면서 얘기하지 말고 정확하게 너희들이 판단하고 얘기해야 된다고. 주변 눈치도 보지 말고. 그럼 봐봐. 필수예제 칠 번. 좀 전에 x가 삼이고 x가 a고 뭐 뭔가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얘기했잖아. 이 새끼를 정리하면 이거 넘어가잖아. 마이너스 이엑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x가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 그 다음에 요 x는 이거 넘어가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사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요거처럼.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당연히 그릴 수 있죠. 이야 요렇게 색칠하고 이거 정확하게 좀 그림 좀 예쁘게 그리시고 보, 그려서 보라고요. 해를 갖지 않아야 돼. 그러면 이번에는 A가 아니라 이에이 마이너스 사죠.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맞죠? 해가 없어야 되니까. 그러면 요거를 딱 보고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등호는 한 번 더 생각하라고. 한 번 더. 여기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이 새끼가 이가 되는 거잖아. 이 새끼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 새끼 이렇게, 이렇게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해를 갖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빨간색으로 한 거랑 흰색으로 한 거랑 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도 갖지 않도록이니까 들어가도 해가 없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제 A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이 에이가 육이 되는 거고 따라서 A가 삼 이하다 이렇게 되니까 아, 최대값은 몇이에요?
삼.
삼인 거죠. 자, 여기서도요. 만약에 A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요거는 A의 최대값이 몇이야? 없어요.
알고
요거 이렇게 나오면 A의 최대값을 물어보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나왔다. 그럼 네가 잘못 푼 거라고. 근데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가 되는 거겠죠. 정수 A의 최대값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문제상에서 딱 봤을 때 이렇게 나온다고 삼, 어, 왜, 뭐지? 그럼 이인가? 이게 아니라 이놈의 최대값은 없는 겁니다. 근데 정수의 최대값은 이가 되는 거고 그런 것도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라고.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서 어, 정수를 두 개 갖도록 한번 범위를 한번 찾아볼게요. 정수해가 두 개여야 돼. 이거 똑같은 문제야. 그러면 슉 가고요. 여기가 이가 됐어. 색칠하고 오른쪽으로 달렸고요. 이가 있으면 오른쪽에 삼이 있을 거고요. 여기는 사가 있고 여기는 오가 있는데 정수해가 두 개여야 되니까 삼, 이하고 삼이 들어가야 돼. 그쵸? 그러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여기에 요렇게 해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요렇게로 있으셔야만 하는 거죠. 이, 제가 여기 동그라미로 했습니다. 제발 너희들 이거 수직선으로 표시할 때 일, 이, 삼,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일보다 크다는 정확하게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일 이상이다 그러면 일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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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눈으로 직접 제발 좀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림을. 이거 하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 해가지고 이거 칠한 거니 안 칠한 거니 이거 꼭 이러는 애들 나온다고. 이것도 또 그냥 안 칠할 때도 일 해놓고 이거 칠한 거야 안 칠한 거야? 모르잖아. 그러니까 안 칠한 거는 좀 크게 이렇게, 칠한 거는 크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연필로 아예. 그래야 커져. 이걸 갖다 또 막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이 시간만 걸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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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해주고 동그라미는 그냥 이렇게 표시하고 이런 것까지 말해줘야 되나?
그렇게 사선으로 해야 돼요?
아이 진짜 그건 네 맘대로 하고. 자, 아무튼 여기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거 그림 보고 그림 보고서 아 삼부터 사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정수해가 두 개여야 되니까 여기 동그라미 딱 쳐놨으니까 이렇게 되면 얘가 삼이 되면 몇 개니?
하나,
하나죠. 얘가 사가 되면 어 얘가 사가 돼도 x는 사가 안 되는 거잖아.
두 개.
그치? 그것 때문에 많이들 헷갈려 합니다. 등호는 여기에 들어가야 돼. 나는 누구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야? A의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러면 A는 이분의 칠, 사 뭐 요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연습은 하고 갑시다. 밑에 보셔요. 센수학에 이제 문제 여러 개 있으니까 집에서 연습하고 이거 세 문제는 확인 체크 세 문제 제가 다시 한번 다 갑니다. 해를 갖지 않도록. 그러면 얘를 사 마이너스 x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육이 돼. 따라서 x는 이보다 부등호 방향 바꿔주세요. 그리고 얘는 넘어가면 x, 그 다음에 a 요렇게 돼요. 요렇게 정리 깔끔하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야 이렇게 됐어. 근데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면 a가 이렇게 되면 이만큼의 해가 존재하는 거니까 a가 여기에 요렇게 있어야 된다고요. 요렇게. 그래서 a가 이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고 등호는 한 번 더 생각하시라고. 아, a가 이가 되면 얘가 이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가 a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는 색칠했지만 여기는 없었잖아. 그러니까 해가 없죠. 그래서 들어가도 되는 거야. 정답이 이거야. a가 이 이하이다. 요렇게요. 자, 그 아래 문제. 이거 정리 못하는 건 내가 못 도와줘. 곱하기 육을 합니다. x 마이너스 이가 이 엑스가 되고, 자, 이것도 이렇게 넘기면은 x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너희들 이거 요런 식으로 써놓으면은 나중에 헷갈려. 그러니까 그냥 항상 x는 왼쪽에다 써놓으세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면 마이너스 이고, 이 크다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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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간다고. 요렇게 큰 쪽이니까. 그리고 밑에는 이 엑스 플러스 이고 삼 엑스 마이너스 a인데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고 따라서 x가 부등호 바뀌고 a 플러스 이야. 이번엔 해를 갖도록이니까 a 플러스 이가 여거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만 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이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 돼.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온 거고. 자, 요 상황에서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보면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즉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요렇게 되는 거잖아. 요렇게. 그치? 그러면 둘 다 비어 있잖아. 근데 해가 당연히 없겠죠. 해가 있는 경우는 둘 다 색칠한 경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해가 없으니까 해를 가져야 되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요렇게. 다음에 아래 문제는요. 오 엑스고 칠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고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팔이어서 x가 사보다 작다가 나오고, 넘어가면 x가 크다 k 마이너스 이 요렇게 나온 건데 얘는 정수가 두 개여야 돼. 그러면 사보다는 작으니까 요렇게 되고 사는 안 들어가죠. 그럼 정수 두 개는요, 삼하고 이가 들어가야 돼. 여기에 일이 있을 거고. 그래서 k 마이너스 이가 요렇게 되어야 됩니다. 요 자리가 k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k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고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이 새끼가 만약에 일이면 여기에 색, 색칠이 안 돼 있잖아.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얘 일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삼 두 개 맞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그 다음에 얘가 이가 되면 얘가 이는 되지만 얘가 이는 되지만 x가 이는 안 돼요. 여기에 등호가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삼밖에 없다고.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하면 k가 여기는 삼이 되고 여기는 사가 되는 거죠. 자, 이백칠 번 뒤쪽에 실력 문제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얘를 풀어주면 곱하기 팔을 할게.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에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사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x가 부등호양 바뀌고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x가 부등호양 바뀌고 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수직선상에 완벽히 표현할 수 있고요. 삼 이하 이렇게 색칠하고 이렇게 갔어. 그 다음에 음의 정수 해가 한 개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도 만약에 이게 너희들 얘가 만약에 삼십이었다고 치자. 그럼 음의 정수 하나가 몇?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럴 거야?
마이너스 일.
그렇죠? 그냥 여기다가 영 딱 때리고 마이너스 일 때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요 정도만 딱 표현해도 되잖아. 그치? 어, 여기가 뭐 이, 일, 뭐 삼, 이, 일 뭐 이런 거 안 해도 된다고. 어쨌든 정수해가 음의 정수가 한 개 존재해야 되니까 음의 정수 이 새끼가 존재해야 되는 거고 여기에 있어야 되겠네. 누가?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사에이 마이너스 일이 어때야 돼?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요렇게 색칠하고 이렇게 간 거거든요. 지금 여기가 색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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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돼 있으니까. 근데 정수해가 한 개 존재해야 되는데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면은 여기가 색칠이 되기 때문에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이제 요 친구를 풀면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까? 마이너스 이를 곱할까요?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은 얘는 사가 되고 여기는 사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는 플러스 이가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야 돼. 플러스 일 하면은 오가 되고 사에이가 되고 삼이 되고 이제 사로 나누니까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 어 뭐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답을 좀 더 예쁘게 쓰려면 작은 거를 좀 왼쪽에다 쓰시고 큰 거를 오른쪽에다 쓰는 게 조금 더 예쁘지 않나 뭐 이런 얘기. 뭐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등호가 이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데 이게 지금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양이죠. 이거 그대로 쓴 거니까. 어, 요런 식으로 등호의 위치를 좀 정확하게 잡아주셔야 된다고.